여기 보고 갑시다. 어, 뭐야? 못 가는데 애초에? 못 가는 데인데? 뭐지? 어쩌라는 거지? 아, 저 만화로 불기둥 나가려나? 오, 뭐야? 어, 개꾸루? <laughs> 아, 근데 문 다시 열어야 된다. 미쳤다. 아, 씨박. 여기죠? 아, 여기잖아요? 오케이. 마나, 아, 아 잠깐, 마나 어디 갔어, 나? 마나 어디로 왔다가 지금. 아, 다시 열어야 되잖아, 이러면. 아! 아, 뭐야, 여기 맵. 아! 자, 여기까지 진행했었고. 어, 여기는 아직 못 먹는 것 같고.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위다. 자, 두 개 남았다, 이 말이야. 전기 끝나면 싸우자. 저거 뭐 누르는 게 있는 건데. 저걸 눌러야. 아, 잠깐만. 봄바! 봄바에 죽나, 샌즈? 안 죽네? 어, 샌즈는 요거를 죽여야 돼. 아, 잘해, 잘해. 잘해, 잘해. 그리고 요 밑에 파이어로드 각. 껑. 껑, 껑. 어. 아, 저 항아리도 뭔가 있으려나? 샌즈. 고수! 아, 고수! 아, 뭐해? 마나 좀 채워야 돼, 이제. 아, 마나 채우려다가 피를 잃어버리고요. 오케이. 어, 나 키 있는데 이미? 잠깐만. 여기가 제 유충이군요. 둘 다 갈 수 있군요. 왜 자꾸 여긴 뭐냐? 아, 여긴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거네?
불가능한데? 일단 여기부터 가보자. 뭐 방도가 생기나 보지? 아이, 어, 괜찮아. 몹 아니면 괜찮아. 어. 일단 요걸 눌러서 지금 위쪽에 막혀있던 데를 갈 수 있게 됐고요. 충전까지 됐고요. 마나 깔끔하고요. 여기는 여기는 아직 못 가나? 이것도 활성화 안 되고. 제가 위에서 누를 만한 걸 떨어뜨려야 된다는 거야. 아마 어 여기가 열렸잖아. 그렇지. 이걸 밀면 되는겨. 아, 한 칸밖에 안 밀리는구나. 이게 여기 떨어졌나? 그러면 오케이. 왼쪽 왼쪽 아래. 오케이. 음. 아, 나 쟤 빨간 애가 존나 무서워 그냥. 어, 잠시만요. 못 가는데요 저기를? 어쩌라는 거지? 저기를 아예 못 가는데요? 이건 또 안 밀려. 뭐야? 아, <laughs> 안 되는데요? 불가능한데요? 뭐지? 잠깐만. 그렇다고 그렇다고 요걸 눌러놓으면은 아예 밀 수가 없고 바깥에 깔리니까. 그래, 여기를 떨어져야 될 것 같아. 뭐야, 여기잖아. 뭐야? 오우! 어, 잠깐만. 아, 잠깐만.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아, 담아야 되는데. 가만있어. 오케이. 오우.
아, 요걸로 이제 다시 항아리 그쪽으로 돌아가는 건가 보다. 활성화 되는 건가 보다, 여기서. 개굿. 고쳐. 오케이, 피도 풀피고. 그럼 오른쪽은 뭐야? 근데 여기도 사실 저거를 밀지 못하면 의미가 없는데 여기도 이거야? 개꿀이네? 개꿀이네 그냥? 아니 뭐야, 이거는 그냥 보너스인데 그러면? 의미가 없는데? 아, 여기네? 여기가 개초반인데 여기? 뭐가 있었냐? 아, 여기가 얼어있는 데네. 여기가 얼어있는 데야. 아니 뭐예요? 왜 얼어있냐? 어, 뭐야, 되잖아! 아, 뭐야! 왜 안됐어 아까? 뭐야, 되잖아! 내려와 임마. 내려와! 올라오든지. 어. 아으. 어. 어? 아, 개꿀. 됐어 됐어. 보물상자 됐어. 이쪽이야. 그렇지. 됐어 됐어. 뭐야. 파란 옷을 발견했다. 적에게서 받는 데미지를 줄여준다. 아, 방패 나왔다. 아, 방패래. 근데 갑옷이 나온 건 의미가 없는데? 사실. 준 건 파란색 갑옷은 고맙지만 이건 고마운데 방어력 올라가서. 아! 아, 기모띠! 아, 맞구만. 잠깐만. 아, 개모니. 센즈. 좋아요, 좋아요.
전기해. 오케이. 오케이. 로프 반동이었다 이 녀석아. 아, 이것도 뭐야 이거는. 이건 본벌 없애. 오케이. 이것도 뭐야. 아, 무치고. 아니 아니. 아이 깜짝이야 이씨. 이런 적은 처음이네. 아, 전기 쓰세요. 또 저 때, 때릴 때 쓸 거잖아요. 쓰세요 빨리. 치사하게 하실 거잖아요. 근데 길이 없냐? 저기 뒤에 있나 보다. 왼쪽 아래. 저기 계단 각이죠? 잠깐만. 그렇죠? 아, 돌아가는 길이죠 이거는? 이건 안 당겨지네? 둘 중 하나만 당겨지는 건가? 아. 아, 아. 아, 좀 나오세요. 좀 나오세요, 기사님. 여기 계단 있어야죠? 그렇지. 어, 뭐야, 보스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발로 가자. 뭔데? 아, 오케이. 잠깐만, 폭탄도 되나? 폭탄은 안 돼. 별로 안 어려운데, 여기는? 사방향. 깨졌어요. 이제 나는 고수라고. 마법 쓸 줄 안다고. 본바. 뭐야, 왜 안 들어가? 어, 씨발, 왜 안 들어가? 어, 무적. 어, 무적. 음. 하나부터 조지자, 일단. 당황하지 않고 포션 써버리고. 고수 플레이. 얘부터 조져. 오케이. 너야, 너야, 너야. 첫 번째 타겟은 너야. 오케이.
아, 진짜로 이거 있으니까 너무 편하다. <laughs> 아니, 진짜 보스는 껌이야. 깼죠? 아, 진짜 너무 편하다. 바이라 지방이 미쳤다. 포션 바이라 있으면 그냥 보스는 진짜 별거 또 아니야 이제. 깼죠? 몇 분 컷이냐? 야, 삼십 분 컷 했냐? 야, 이번엔 좀 빨랐다. 삼십 분 컷 했죠? 어, 미쳤죠? 유튜브 상으로는 잘라서 올라갈 겁니다. 삼십 분으로. 아, 삼십 분 만에 깼네. 미친거. 와, 와, 미쳤네. 아, 맥콜 장하다, 맥콜. 나 지금까지 본버 같은 걸 안 써서 그래. 마법을 너무 아꼈어 내가. 하이리아 민족의 신비한 힘을 조종할 수 있다네요. 아, 하이리아 민족은 신비한 힘을 조종할 수 있다네요. 칠연자도 그랬지요. 하지만 긴 세월 동안 하이리아는 피가 엷어졌고, 응? 엷어졌고란 말 쓰냐? 칠연자의 피를 잇는 저희들도 강한 힘은 없습니다. 쩔이군요. 단 용기를 관장하는, 관장은 좀, 그건 좀, 지혜를 <laughs> 관장하는 현자의 힘도 보다 커질 수 있을 거예요. 어, 성에 생겨난 빛과 어둠을 연결하는 길이 완전히 열릴 때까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맥콜. 가논을 쓰러뜨리면 이 어둠의 세계도 사라지고 트라이포스는 다시 다음 주인이 나타나기를 기다릴 거예요. 당신을 믿고 있어요. 간바떼. 맨날 왜 이해하셨어요 물어봐. 요즘 하이킥 보고 있는데 맨날 박혜미가 나문이 보고서 이해하셨어요 어머님? 이해하셨어요 어머님? 아시겠어요? 맨날 그러는데 띠껍네. 우리 나문이한테 뭐라 하지 마라. 호! 아, 삼십 분 만에 클리어 했고요.
겜대남님 두 번째 추천 감사합니다.
아, 겜대남님 추천 감사합니다. 왼쪽에 이제 조기. 그리고 내가 이거 하트 조각 얻으면서 여기저기 둘러봤거든요. 여기가 아마 최종 보스인 것 같아. 여기 이렇게 가보니까 올라가서 여기 뭐 번쩍번쩍하는 성이 있어요. 이게 아마 크리스탈 다 모으면 열리고 여기에 가논이 있는 것 같아. 좀 많이 탐험했습니다. 물론 공략 의지도 좀 했지만 처음에 막 돌아다니면서 찾다가 아 씨바 너무 넓네 해가지고 공략 보면서 공략 일 편부터 쭉 보면서 하트 조각 찾았는데 뭐 그런 것 같다 이 말이야.
요 그렇게 헤매면서 저기 육 번 지형도 가봤는데 그쪽에는 그게 있어요. 애초에 어둠의 세계로 가는 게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요걸로 빨리 갈 수 있다. 이거였나 이거였나. 그렇지. 갑시다. 여기 늪지는 내가 무서워서 아직 못 들어가 봤거든? 독인지 뭔지. 뭐 일단은 들어가 보죠. 독은 아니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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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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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끄지세요. 뭐야, 여긴가 바로? 어 너무 너무 갑자기 확 시작해버리면은 또 그런데 기분이 조금 마음가짐을 좀 가지고서 가야 되는데. 뭐야, 킹물 상자잖아. 개꿀이잖아. 어, 이지하고 아 개꿀이고요. 잠깐만, 던전이 아닌 거지 그러면 여기는. 오케이. Time is now. 그래, 여기가 던전이고. 어, 어떻게 가는 거냐? 어, 방패로 막았어? 오케이. 뭐야 이거? 킹게? 아, 킹게. 뭐야, 안 되는데요? 뭐야? 킹게라며. 여기다가 써야 되나? 안 되는데요? 아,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오우씨, 오우씨, 오우씨. 오, 개징그러. 오케이. 여섯 번째 던전. 이번도 삼십 분 컷 해보겠습니다. 어, 어, 뭐야? 아, 훅샷. 오케이. 이제 이런 거 당황하지 않고, 어, 어떻게 하는지 안다고요, 이제. 훅샷으로 가는 겁니다, 이런 건.
당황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고. 저건 뭐야? 아, 쟤 안 죽는 앤가? 아, 그건 아닌가? 안 죽는 앤가 보다, 씨. 와, 씨. 아, 죽네? 아, 칼에 죽네. 와, 관통이야 또. 와, 미친거. 레이저도 있고. 아, 미친거. 에바, 에바. 아, 이거 에바. 이거 에바. 뭐 다 죽여야 돼? 다 죽여야 돼? 이거 에바. 오케이. 어, 생각보단 쉬워요. 그 벽에 금 간 거 잘 봐야 돼. 아, 여기 또 넓은 맵이다. 이런 거 별로 싫은데. 뭐야 이건. 어? 혹시하시구만. 아니네. 여긴 나중에 열리는 것 같고. 아, 나 이런 맵은 진짜 못하는데 이렇게 넓으면 또. 탄창. 아. 아, 너무 넓다 맵. 아, 또 뭐예요 뭐. 아유 아유, 뭐 미리 좀 보자. 뭐야? 어, 뭐야? 여기가 여기야? 저기를 가긴 가야겠는데. 근데 문제는 이쪽으로 내려가도 길이 많아. 근데 물론 저기는 깨긴 깨야 돼. 어떻게든. 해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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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가면 되지 않겠어? 개빨리 가. 개빨리 가. 음. 아! 아! 아, 맞아. 그랬었지. 아, 지금까지 맨날 늦게 나와서 그냥 열리는 건 줄 알았다, 순간. 어, 막았어요? 어, 다 막어, 거기서 나오는 거. 어, 천천히 생각해보자. 어, 다 막을 수 있으니까. 방패가 업그레이드돼서 저거는 눌러야 되는 거고, 왼쪽에 키 있고, 보물상자 하나 있고. 저 가시는 도대체 왜 있는 거지? 가시 좀 수상한데? 가시가 괜히 여기 있을 이유가 없잖아? 나 이제 이런 거 안 속아? 아니야, 그냥 가시군요. 그냥 가시고요. 이런데 숨겨진 길? 혹은 보물상자? 아니고요. 아, 겉멋인가봐? 어, 겉멋이었고. 일단 여기로 길은 많으니까 또 이런데 키도 있을 수 있고. 딱. 아, 좀 혐이다. 아, 맵 좀 혐이다 여기. 아우. 어. 저건 위에 있는 거냐? <laughs> 헷갈리게. 뭐지?
어, 잠깐만. 아, 일로 아닌데? 저기, 여기는 뭐야? 여기 막혀 있었지? 이런데. 저기는 어떻게 가? 중요한 게 있단 얘기야? 앞으로는 분석을 좀 해야 돼요. 뭐 어디서 나왔냐 방금 탄창? 미친놈이 숨어있냐? 어이씨. 이 녀석이 근데 아, 참, 아, 여기도 있네? 못 죽인 애인가봐? 아, 그렇지. 이제는 모든 걸 다 의심해봐야 돼. 어. 뭐지? 아, 곧. 아니야. 여기서, 여기서 또 나는 느낌이 왔어. 여기에 또 다리 이어져 있어. 아니야. <laughs> 어, 아니야. 그 정도까진 아니야. 자, 다 봅시다. 하나씩. 얘는 뭐예요? 구렁이에요? 그거냐? 전설의 생물 뭐 치치노코인가. 뭐 애니에서 도라에몽 같은 데서 나왔는데. 뭐예요? 폭탄이 나와. 응. 아, 생각해보니까 물약을 안 사온 게 좀 큰데? 물약을 사왔어야 되는데. 일단 왼쪽은 아직 못 가. 아, 그래. 아, 내가 너무 왠지 뭔가 좀 너무 허전하다 했는데 물약을 안 사왔네. 생각해보니까. 물약을 사왔어야 되는데. 아, 얘네 혐인데. 너네 혐인 거니까. 아, 본버로 죽여. 이제 이런 거 다 하나하나 잡으면서 괜히 죽지 않아요. 저 이제 고수예요. 아셨죠? 아셨어요? 아시겠어요? 저 고수라고요. 이런 거 이제, 어? 이런 거 써가지고 다 먹는다고요. 아시겠어요? 어? 어, 좋은데? 이번 맵도 그렇게 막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우, 지하 이 층까지밖에 없어요. 일 층은 아무것도 없는 거고 지하 일 층과 이제 이 층은 보스 있는 맵이겠지. 이번에도 삼십 분 컷인데? 느낌 있잖아? 여기가 여기구만. 이건 또 뭐야? 아, 뭐 귀신같이 피했네. 아, 어, 피 나오는 건 개굿. 이런 거는 위로 가는 게 왠지 맞을 것 같은? 각? 어디로 오니? 어. 그렇지. 요거 눌러 놓으면은 아까 못 간 데 꽤 있지.
어, 여기도 있네? 고수의, 고수의 판단. 고수의 마법. 소비를 게을리하지 않는다. 부자들의 성공 이론. 그런 간지. 와, 무빙. 와, 무빙. 아, 뭐 좀 있어. 아, 아무것도 없어? 아, 뭐야? 아, 키구나. 여기 문 있구나. 아, 저거 개 거슬리네. 진짜로. 적당히 해야지. 대놓고 그냥 무적으로 가라 이 말이야? 어. 이건 또 뭐야? 아, 저것도 뭐야? 커다란 열쇠는 아직 없어. 그래도 법사는 호구다. 법사는 호구다. 이건 뭐지? 여기는 나중에 오는 데네. 맵이 좀 넓긴 한데 쉬워? 숨겨진 길 없고. 이 미친놈 안 가냐? 어. 쟤 죽이면 왼쪽 길 열리나 보다. 어. 이것도 뭐야? 저기 갈 수 있잖아? 가자 그냥. 어. 아, 성화 봉송 맵이구만. 어. 뭐야 이건 또. 오케이. 아이, 아구 잘하잖아. <laughs> 아, 잘하잖아. 아, 오케이. 저 커다란 열쇠 각이잖아. 어. 콤파스네. 오케이. 뭐야, 지하 이 층은 보스가 아니네. 그래도 이 층을 들러야지 저기 보스로 가는 길이 뚫린다. 이거니까. 왔던 데 같은데? 어, 봤어요. 전 봤어요. 저는 봤어요. 왜 안 돼요? 이거 아니에요? 금간 이유가 뭐예요, 그러면? 왜 금이가 있는 거예요? 일단 여기로 올라갈 수 있게 됐고.
음, 여기 뚫렸고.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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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안 간 데 있나? 아, 맵 너무 넓어요. 근데 우측은 갈 데 다 갔어. 그 열쇠만 얻으면 저기 상자 먹을 수 있고. 갈만한 데는 다 갔어. 저기 아래 위는 왜 못 갔지? 여기는? 왜 못 갔던 거지? 기억이 안 나는데? 다시 가볼까? 어, 이런데 뭐 안 뚫어놓은 거 하나도 없잖아? 여기는 뭔지 기억이 안 나고. 여긴 다 뚫었잖아, 이쪽 우측은. 이제 여기 여기니까 이쪽 다시 가서 여기랑 일로 가서 아래랑 두 개. 오케이. 다운. 아래부터 가죠. 저기 누르는 게 있어. 인지. 어, 여기 안 왔어. 여기 안 온대야. 오케이. 오케이. 이건 뭐야? 아, 제 폭탄이구나. 여기 수상해. 아니야. 떨어지는 거 있어. 떨어지는 거 의식. 떨어져야 되는 맵일 수 있어. 뭐야, 여기 못 가. 혹샷? 안 돼. 어, 여기로, 여기, 여기 뭐가 있다는 걸 미리 보여주는 거야. 어. 오케이. 어, 오케이. 떨어져 볼까? 토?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